95세 된 어르신이 아내를 부를 때에 이름을 안 부르고 내 사랑, 내 사랑 그렇게 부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후배 되신 80세 노인분이 물어봤어요. 선배님, 아니 이 나이가 되도록 형수님을 내 사랑, 내 사랑이라고 부르는 그 비결이 뭡니까? 그랬더니 95세 노인분이 하늘을 우러러 한숨을 한번 확 쉬더니 이렇게 말하대요. 마누라 이름을 10년 전에 까먹었어. 혼날까봐 못 물어보겠어. <laughs> 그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 잊어버려도요, 사랑이 있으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살기 힘들어도요, 내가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 때문에, 내가 사랑하고 있다는 그 사실 때문에 우리는 사는 거예요. 사랑받고 있다니까 힘이 나고, 사랑하니까 힘이 나니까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어디 있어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아주 분명하고 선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사랑의 힘이 얼마나 강하냐면 흔히 말하면 죽음보다 강하다 그래요. 성경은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사랑의 힘이 얼마나 강하면 사랑은 두려움을 내쫓는다 그랬어요. 요한일서 4장 18절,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사랑이 얼마나 강하냐면 허다한 죄도 덮어버린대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그러니까 사랑에는 이런 힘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도대체 우리가 받는 사랑은 어떤 사랑일까요? 그 사랑의 크기와 넓이와 깊이를 오늘 이 시간 한번 헤아려 봤으면 좋겠어요. 남의 얘기가 아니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사랑의 이야기로 깨닫고 사랑받듯 사랑하고 살 때에 살아갈 힘들이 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제일 먼저 모든 것을 주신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함께 외쳐봅니다. 시작. 32절입니다. 시작.
아멘. 우리 방금 찬양했죠? 찬송가 304장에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그 다음에 말로 다 형용할 수 없네 라고 말하면서 3절 가사에 보니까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의 날 향한 사랑이 얼마나 크면 바다를 먹물로 삼고, 그래서 먹물로 삼아서 하늘을 두루마리에다가 그 사랑을 다 기록해도 다 못 기록한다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의 사랑이 크고 깊고 넓고 위대한 것인 줄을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인간 안에는 그런 사랑을 볼 수가 없어서 위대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말하죠. 하나님은 뭐라 그래요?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은요, 결정적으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아낌없이 주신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죄값으로 인해서 죽어야 되는데 그 사랑 때문에, 나에게 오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영원한 구원의 은혜를 누리고 있잖아요. 여러분, 자기 아들을 아낌없이 주는 사랑 우리는 찾아볼 수 없어요. 우리가 자녀를 얼마나 사랑하는지요. 자녀가 아프면 우리 뭐라 그래요? 내가 아픈 게 낫다고, 차라리. 저도 아이를 키워봤지만 아이가 너무 힘들어하면 아유, 차라리 내가 아픈 게 낫겠다. 아이가 어떻게 잘못되기라도 하면요, 차라리 내가 죽는 게 낫겠다고. 이게 부모 마음이에요. 그런데 독생자 아들을 우리에게 죽기까지 내어주셨다면 여러분, 그런 사랑이 어디 있어요? 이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사랑이에요. 납득이 안 가요. 어떻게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을까? 하나님은요, 오늘도 우리에게 모든 것을 아낌없이 부어주시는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양손과 양발에 못이 박혀서 6시간 동안 고통당하셨잖아요. 서서히 피가 흐르면서 죽기보다 더한 고통이 찾아옵니다. 횡격막에 눌리면서 숨을 제대로 쉬지 못해요. 머리가 깨지듯이 아파옵니다. 그렇게 물과 피를 아낌없이 쏟으면서 마지막 절규하시며 돌아가셨잖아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은 독생자 아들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 아낌없이 버리셨어요. 우리 살리려고, 우리 구원하려고. 우리가 오늘 그 사랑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아들까지도 아낌없이 내어주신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아끼실까요? 우리에게 무엇이 인색할까요?
요즘 우리 부족한 게 많지요? 건강도 부족해요. 능력도 부족하고 물질도 부족하고 살아갈 힘도 부족해요. 그래서 힘이 빠져요. 때로는 살 소망이 없어질 때가 있어요. 그때마다 이 사실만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아들까지 아낌없이 부어주셨다. 그 하나님이 뭘 아끼시고 뭘 안 주시겠어요? 아낌없이 부어주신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금도 날마다 하늘과 땅의 것으로 부어주신 것을 믿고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제발 있는 그대로를 좀 받아들였으면 좋겠어요. 사랑받는다는 사실이 얼마나 아름다운 일인지. 우리는 주신다고 해도요, 잘 못 믿어요. 나 같은 죄인이 무슨 나 같은 자를 어떻게 사랑하시고 어떻게 구원하시는지 안 믿어질 때가 많아요. 많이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못 받았대요. 늘 여전히 고아처럼 하나님의 사랑도 모른 채 살아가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사랑을 우리가 다 이해하고 납득이 가서 받습니까? 부모님의 사랑은요, 죽을 때까지 몰라요. 하나님의 사랑? 너무 크고 너무 위대해서 그 사랑을 다 납득이 안 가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지금도 사랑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편에서는 그 사랑을 받으면 되는 거예요. 누리시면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살아갈 용기가 생길 것을 믿게 되기를 바랍니다. 나를 살리는 힘은 사랑의 힘이에요. 박요한 목사님을 소개해 드릴게요. 완전히 훈남 목사님이에요. 이 박 목사님은 과거에 JYP라고 연습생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연예인이 되려고, 댄스 가수가 되려고 했던 분인데 지금은 CCM 가수로 활동하고 있어요. 저분의 얘기입니다. 저분이 기대 혹은 축복의 사람이라는 찬양을 불러서 유명한 분인데요. 저 목사님이 사실은 자기가 고백했어요. 나는 입양인이라고. 입양됐어요. 미혼모의 아들로 태어났대요. 그래서 고아원에 버려졌는데 고아원에서 좀 자라다가 입양기관으로 갔대요. 그리고 그 입양기관에서 좋은 양부모를 만나서 입양이 되어 갔다는 거예요. 이 사실을 어릴 때 몰랐는데 중학교 1학년이 되니까 그 입양인이란 내가 입양하였구나 이걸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두 마음이 생기더래요. 하나는 양부모님을 잘 만났기에 너무 감사하고 고마운 마음, 또 하나는 나를 버린 친부모에 대한 분노, 적개심, 원망, 저주, 이게 이 안에서 독버섯처럼 막 올라오더래요. 중학생이 이 생각하기 끔찍한 일들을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자살도 뭐 수없이 결심을 하고요.
그런데 그렇게 배신감으로 치를 떨고 있었는데 양부모님이 정말 극진하게 사랑해 주셨대요. 양어머니가 그 미용실을 하신 분인데 미용실을 문을 열기 전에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쪽방에서 눈물로 늘 기도하셨대요. 매일마다. 그런데 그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를 들으면서 이 아들은요, 그 기도가 너무 싫더래요. 너무너무 싫더래요. 아, 왜 저래? 아, 왜 이렇게 질질 짜고 왜 저렇게, 응? 왜 저런지 모르겠다고 귀를 막아버리고 거부해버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머니는 단 하루도 빠짐없이 기도하면서 엄마를 위해 기도하지 않았고 미용실이 잘 되라고 기도하지 않았고, 하나님, 우리 아들 좀 살려주세요. 우리 아들 다시 설 수 있게 도와주세요. 단 한마디도 자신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자기를 위해 기도했대요. 이 사실이 깨달아지면서 그 순간 자기의 그 고집과 저주와 고통들이 싹 녹아내리더래요. 엄마는 아낌없이 나에게 부어주신 분이었구나. 엄마를 위해 살지 않고 나를 위해 사셨던 분이구나. 그 어머니가요, 60도 안 된 채 돌아가셨대요. 지금 와서 그것이 뼈저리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박 목사님이 그 사랑을 깨달은 다음에요, 이분이 자기처럼 고아원에 버려진 아이들, 입양되거나 혹은 미혼모, 그 사람들을 찾아가서 그 사람들을 위해서 사역하는 일들을 하시는 분이에요. 내가 받은 사랑 나도 전하겠다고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갈 힘이 생기는 건요, 다른 데서가 아니에요. 받은 사랑 때문이에요. 그 사실 잊지 마세요. 그 사실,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눈물로 예배하고 있잖아요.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 왔으면 앞으로도 그 아낌없이 부어주시는 그 사랑 때문에 날마다 만족하고 살고 기쁨으로 살아가는 사랑받는 종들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의 사랑은요, 끊을 수 없는 사랑이래요. 함께 외쳐봅니다. 시작. 35절도 읽습니다. 35절입니다. 시작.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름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아낌없이 사랑해 주신다면 도대체 우리를 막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것이 절망이든 고통이든 아픔이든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사랑을 막을 수 있는 존재는 이 땅에 아무것도 없다. 그것이 천사든 영적인 존재든 육적인 존재든 하나님의 부어주시는 사랑을 막을 길이 없다. 왜요? 그만큼 하나님의 사랑이 강하고 끈질기고 아름답기 때문에 그래요.
본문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뭐예요? 십자가 사랑이에요. 나를 위해 죽으신 사랑, 대신 죽으신 사랑. 이게 희생적인 사랑이잖아요. 이 희생적인 사랑을 알기 시작하면요, 사람이 견딜 수가 없어요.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사랑 때문에 사랑하게 되고요, 그 사랑 때문에 용기를 얻게 되고요, 그 사랑 때문에 소망을 갖게 되고요, 그 사랑 때문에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받는 일은 그런 거예요. 사랑받잖아요? 여러분의 세포 하나하나까지도 살게 될 것을 믿습니다. 사랑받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에요. 사랑받으면 기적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적 속에 살잖아요. 그런데 이 같은 기적 같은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사랑을요, 자꾸 방해하는 세력이 있다는 거예요. 사탄은 심지어 그 사랑을 주기 위해 오신 예수님이 이 땅에 사역하지 못하도록 태어날 장소도 없게 만들었어요. 여관방도 사라지고 말구 위에 태어나게 하셨잖아요. 그 다음에 예수님을 방해하기 위해서 저 헤롯을 통해서 아이들을 죽이게 만들었잖아요. 예수님도 죽을 고비를 넘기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 지신다 그러니까 베드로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류하고 십자가 못 지게 만들었잖아요. 가룟 유다를 통해서 배반하게 만들었어요. 그렇지만 예수님은 십자가 지셨잖아요. 사탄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운명하셨을 때 박수를 쳤을 거예요. 우리 계획대로 됐구나. 그런데 예수님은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죽음과 저주를 뚫고 일어나셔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아무리 사탄의 세력이 강하다고 해도 그리스도의 사랑을 막을 길이 없는 거예요. 왜요? 그만큼 그 사랑이 강하고 위대하니까. 이제 그 사랑을 받은 우리는 그 사랑으로 살아가면 되는 겁니다. 사탄은 지금도 여러분들에게 와서 그 사랑을 받지 못하도록 방해할 거예요. 사랑받지 못했다고 여기고, 버림받았다고 여기고, 혼자라고 여기고, 아픔으로 살도록 자꾸만 우리를 분리시켜놔요. 과거에 가족들에게 상처받은 일이 있어요. 과거에 부모에게 상처받은 일이 있어요. 부모는 나를 버렸어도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로다. 그게 우리 하나님이잖아요. 세상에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상처를 주고 아픔을 줍니까? 오늘 본문 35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어버리는 일들이 있다. 그게 뭐냐? 환난이고 곤고고 박해고 기근이고 적신이고 위험이고 칼이다. 환난은 뭔지 아시지요? 어려운 일. 곤고라는 건 뭐냐면 좁은 장소를 뜻해요. 그러니까 새장 안에 갇힌 것, 혼자라고 여기고 외롭게 여기고 고독하는 것, 이걸 곤고라 그래요.
박해는 핍박입니다. 기근 굶주림과 헐벗음이에요. 적신 알몸으로 있는 거예요. 아무것도 걸칠 게 없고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위험과 칼은 전쟁과 기근을 말합니다. 여러분, 온갖 것이, 온갖 사탄의 세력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뺏어가려고 해요. 그래서 사랑받지 못하게 만들고 낙심하게 만들고 우리를 고통 가운데 저주 가운데 놓이게 만들어요. 참 신기한 건 뭐냐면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으면 환난도 곤고도 박해도 기근도 이런 게 다 사라지면 좋은데 사랑이 있어도요 그런 게 찾아와요. 찾아와도 예수 이름으로 이기는 줄 믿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길 힘이 생기는 거죠. 사람이 나를 포기했습니까? 사람이 나를 떠나갔습니까? 우리 하나님 우리를 끈질기게 붙잡고 계심을 믿습니다. 그 사랑에 녹아내리는 거예요. 사람이 변화되는 건 다른 게 아니에요. 날마다 아낌없이 부어주시는 그 사랑, 끈질긴 그 사랑 때문임을 믿습니다. 또 한 명의 사역자를 소개할게요. 이분 CCM 가수인데요, 리셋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는데 원래 이름은 김광현이에요. 김광현. 저분 얘기 잘 들어보세요. 이 형제는요, 집안을 돌보지 않은 어머니가 가출하고 집을 나가버리는 바람에 아버지하고 살아요. 그래서 친어머니는 가고 이제 둘째 어머니, 새어머니가 들어왔어요. 두 번째 새어머니, 세 번째 새어머니, 무려 12명의 어머니하고 살았대요. 12명, 12명. 이혼과 재혼을 계속 반복해서 12명의 어머니가. 그런데 그 어머니들이 좋았으면 좋았는데 매일마다 광현이를 이 학대를 해갖고요, 입안이 늘 헐어 있었대요. 피가 늘 흘렀대요. 자로 얼마나 때렸는지 머리는 늘 상처투성이었대요. 얼마나 살기가 싫었으면요, 유치원 다니는 유치원생 저 광현이가 3층 아파트에서 뛰어져 내렸대요. 죽으려고. 근데 안 죽더래요. 아프기만 하고. 그리고는 집에 간 거예요. 아버지가 있을 때는 너무 잘해준대요. 아버지가 안 계시면 지옥으로 변해버린대요. 이 어린아이 가운데 분노와 저주와 이 악이 아주 독버섯처럼 돋아났더래요. 유치원생이 지나가다가 아저씨 얼굴만 쳐다봐도 왜 쳐다보냐고 멱살을 잡고 싸울 정도였대요. 얼굴에 침을 뱉고 지나가는 아이들 열받게 하면 그냥 그 자리에서 때리고요. 문제야 중에 문제야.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12명의 어머니가 있었으니 그 마음이 어떻겠냐는 거예요.
그런데 도저히 못 살겠어서 고등학교 때 1학년 때 가출을 해버렸대요. 갈 곳이 없더래요. 멀리 어느 이 현수막이 달려있는데 아래에서 위로 보니까 십자가가 이렇게 작아 보이더래요. 근데 적십자로 보이더래요. 적십자. 그러더니 그 팻말에 현수막에 고등부 동계 금식 수련회 그 글씨가 보이더래요. 근데 뭐 이 금식이라는 게 뭔지 모르니까, 아, 이게 뭔가 밥을 굶으면서 수련하는 거구나. 아, 이게 그러니까 무술을 연마하는 데구나. 금식하면서. 그래가지고 무술을 연마해가지고 집을 아주 박살내려고 그 무술 도장으로 찾아갔는데 거기가 수련회 장소였어요. 문을 열고 들어갔더니 빨간 방석이 쫙 놓여있는데 사람들이 기도를 시작하더래요. 근데 한 아주머니가 갑자기 주여! 이러더래요. 근데 그 소리가 죽여! 이러고 들리더라는 거예요. 아, 여기도 나 같은 사람이 왔구나. 다 죽이려고 왔구나. 착각을 한 거지요. 그러더니 갑자기 방언을 시작하고 막 통성을 시작하는데 어이구 잘못 왔다 싶어가지고는 교회구나. 그리고는 나가려고 그러는데 뒤에 있던 선사님이 학생 어떻게 왔어? 왜 나가려고 그래? 그래서 앉으려고 가출했어요! 그랬대요. 근데 갑자기 손을 잡아주더니 끌어안고 울어주더래요. 앉으라고. 그래갖고 그냥 어쩔 수 없이 앉았대요. 앉아갖고 하는데 기도회가 끝나니까는 자기 소문을 들었는지 열대 명의 학생들이 뚱그렇게 앉더니 자기에게 기도 제목과 소원을 얘기해보라 그러더래요. 근데 뭐 기도라는 게 뭔지도 모르니까 부모욕, 형제욕, 세상욕, 사람욕, 욕이라는 욕이 거기다 다 퍼부었대요. 그 얘기를 듣고 있던 10명의 아이들이요, 눈물을 흘리더래요. 우리 같이 기도해 줍시다. 손잡시다. 그래서 손을 잡고 기도하는데 이 사람들이 얼마나 심차게 기도하는지 자기 손을 다 가져가더래요, 옆으로. 그들이 눈물이 뚝뚝뚝 떨어지더래요. 근데 그때는 더럽대요. 더러웠대요. 어디다 눈물을 흘리는지 손을 빼려고 했대요. 그래도 이 사람들이 기도해 주었대요. 그리고는 일어나서 갈라 했더니 한 사람이 오더니, 형제님, 나도 너무 아픔이 많았는데 하나님 만나갖고 변화돼갖고 살 소망이 생겼다고. 그랬더니 이 친구가 그러면 하나님이 언제 오냐고 그러길래 오늘 7시 30분에 오신다고. <laughs> 이 앞에 앉아 있으라고. 그래서 하나님 만나려고 그 앞에 앉아가지고 뭐 두리번 두리번 난리가 났더래요. 근데 안 오더래. 하나님이란 분은 안 오고 어떤 분이 마이크 들고 계속 얘기만 하고 있더래. 그리고는 아니 만나는 방법을 몰라서 집회가 또 끝나고 다음 집회 전에 또 물어봤대요. 아니 그러면 하나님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 그랬더니 하나님 만나려면 기도하라고. 다른 기도를 못하면 하나님 만나주세요, 하나님 만나주세요만 하라고. 그래서 하나님 만나주세요, 하나님 랩을 했대요. 랩을. 하나님 만나주세요, 하나님 만나주세요, 하나님 만나주세요. 랩이 되더래요. 막 그렇게 했대요. 근데 여러분, 기도를 시작하는데 누군가가 뒤에서요 자기를 끌어안아 주더래요.
그래서 청년이 누구야? 누가 장난해? 사람이 장난치는 줄 알았대요. 근데 아무도 없더래요. 근데 또 기도를 시작하니까 또 다시 누군가가 자기를 안아주더라는 거예요. 뒤를 돌아보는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누가 장난해? 소리를 막 질러대는 거죠. 그리고는 쉬는 시간에 이제 물어봤더니, 아니 자꾸 다 누가 나를 안는다고, 누가 나를 장난친다고. 그랬더니 선생님이 말해주는 거예요. 그거는 하나님이 안아주시는 거라고. 그냥 가만히 있으라고. 그리고는 또 하나님 만나주세요 기도를 하는데 웬걸요? 그 기도가 끝나자마자 하나님이 뒤에서 안아주시더래요. 그 순간 부모에게서 느낄 수도 없었던 세상의 그 어떤 따뜻함보다도 너무너무 따뜻하더래요. 거기서 쏟아진 거예요. 눈물이. 회개가 나온 거예요. 그리고 그때부터 살아났대요. 그리고는 CCM 가수가 되기 위해서 이 신학교를 들어가고 지금 CCM 가수로 음반을 취입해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다녀요. 우리 중에 리셋보다 더 큰 상처가 있는 분이 있습니까? 12명의 어머니를 거기서 구박을 받아도 하나님 만나니까, 하나님이 품어주시니까 방해를 뚫고 살아났잖아요. 오늘 이 밤, 이 아침에도 여러분들을 품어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품어주실 거예요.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누구도 끊을 수 없어요. 주님의 그 품어주신 은혜 때문에 이 사실을 믿고 날마다 사랑으로 살아가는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은요, 이기게 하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함께 외칩니다. 시작.
이기게 하는 사랑입니다.
본문 37절도 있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세상에서는 돈이 많고 권력이 있고 많이 배우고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 이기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끝을 보면 그 사람들이 이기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 가진 것이 없어도, 그저 많이 배우지는 못했어도, 그저 무능해 보이고 어리석어 보이고 연약해 보여도 그리스도의 사랑을 갖고 있고 그 사랑에 감격하여 살아가고 그 사랑으로 이기려고 하는 사람들이 결국은 이기게 될 것을 믿습니다. 본문이 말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으로 넉넉히 이길 것이다. 이겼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본문 37절에 보니까 이 모든 일이라고 나오는데요. 이 모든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환난, 곤고, 박해, 핍박, 기근, 위험, 칼. 이 모든 것에서 우리는 이미 넉넉히 이겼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 믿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고 그저 평탄대로 평안한 날만 계속되는 게 아니라 환난이 올 수도 있고 기근이 올 수도 있고 곤고가 올 수 있지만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것쯤은 넉넉히 이기더라는 거예요.
여러분을 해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음을 믿습니다. 이겨내십시오. 이미 이겼습니다. 우리는 그런 사랑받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 사람의 사랑이면 충분한 거예요. 한 번 더 소개하고 마칠게요. 이베트 카스텔로라는 분인데요. 저분이 아주 유명해요. 그 유튜브에 보면 저분이 자기가 마약 중독에 빠졌었는데 어떻게 헤어나오게 되었는지를 유튜버로서 많은 사람에게 알렸어요. 조회수가 아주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사람들이 관심을 받고 도전을 받게 되었지요. 저분은 미국 휴스턴에서 알코올 중독자인 아버지 밑에서 태어났어요. 역시 어머니는 다른 곳으로 가버리고 딸 혼자 있어야 되는데 아버지가 학대를 한 거예요. 그리고 학대를 견디다 못해서 10살에 가출을 합니다. 갈 곳이 없으니까는 여기저기 방황하다가 마약에 손을 대요. 그리고 마약에 빠져 살다가 보호소에 입소를 했는데 보호소가 도와주질 못한 망정 거기서 성폭력을, 그 다음에 성추행을 행하고 14살의 나이인데도 두 번이나 낙태수술을 하고 결국은 14살의 아이를 갖게 되는 거예요. 그때 마귀가 이런 얘기를 하더래요. 넌 이제 끝났다. 너는 이제 끝났다. 우울증에 자살을 시도하려고 했더니요, 마귀가 속삭이더래요. 이게 내가 너에게 원하는 거야. 나는 네 자녀를 저주할 거야. 가만두지 않을 거야. 그렇게 말하더래요. 그러니까 죽을 수도 없는 거예요. 너무 낙담한 나머지 아들 손잡고서 교회에 가까운 교회를 가봤대요. 근데 교회에 어떤 목사님이 딱 나오더니 목사님이 한마디를 하는데 이렇게 얘기하더래요. 하나님이 당신과 당신의 자녀를 선하다고 하십니다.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존중의 말이에요. 돌같이 굳어진 마음이 갑자기 녹아내리더래요. 그리고는 그 순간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더래요. 내가 너 사랑한다. 내가 너 사랑한다. 그 말을 듣고는요, 그 자리에서 기도하면서 온갖 눈물을 다 쏟아내면서 하나님 죄송해요. 하나님 죄송해요. 하나님 죄송해요. 그리고는 은혜를 충만히 받고 집에 갔는데요, 웬걸요? 또다시 습관적으로 마약에 손을 대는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지. 그리고는 공원으로 갔어요. 왜냐하면 이 좀 벗어나기 위해서. 그런데 세상에 그 공원에서 하나님이 딸을 만나주십니다. 그거를 얘기하고 있어요. 한번 들어보시죠.
Started to cry. I was just crying and crying and crying. I couldn't stop crying, guys. I couldn't stop crying. I then started Feeling the presence of God. I started feeling the holiness of God, His love, His mercy, everything that was God. It was like I wasn't even at the park anymore. I was in the presence of God. I was inside with Him. I was in His presence. I was in front of His throne. And when I came back home, the first thing I did was go into my closet and I got the marijuana out of my stash. And when it came out, it had the ugliest smell. I wanted to vomit. I wanted to <laughs> vomit. The smell was so horrible. I wanted to vomit. I went into the restroom. I flushed it down the toilet. And I told myself, never am I going to put that inside my body again. Never.
오늘 그 사랑을 받고 가세요. 기억하고 사십시오. 우리는 이미 이겼잖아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 주님이 나를 향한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 아시겠지요? 그 하나님의 사랑은요, 모든 것을 주시는 사랑이에요. 나를 위해 아끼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끊을 수 없는 사랑이에요. 그만큼 강합니다. 그만큼 끈질긴 사랑이에요. 우리는 그 사랑에 이길 것입니다. 어떤 절망도 그 사랑을 넉넉히 이겨서 사랑하며 살아가는, 힘을 얻어 살아가는 모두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